이천이십이 년 신년 메시지. 청신한 숨결이 넘치는 청년 비약의 해 개막 대단히 축하합니다. 창립 백 주년을 향해 새로운 세계 강포의 산을 등반하는 지금 이때 불가사의하게도 각국 각지에서 숙연 깊은 새로운 벗이 잇따라 춤추며 나와 평화, 문화, 교육을 펼치는 지용의 진열이 더욱더 기세를 더하고 있습니다. 인류 전체가 시련에 직면한 가운데 우리 창가의 보우는 더욱 강성하게 사회의 안원을 기원하고 더욱 연대하여 사람들을 위해 행동했습니다. 모두 어범불이 조람하실 것입니다. 고난의 때야말로 법화경의 병법을 근본으로 사자왕의 마음을 끄집어내어 맞선다. 자신의 숙명도 사명으로 바꾸어 승리해 묘법의 위대한 공약을 나타낸다. 그리고 지금 있는 장소에서 환희와 비약의 무대를 넓힌다. 그러한 생명의 저력을 내뿜는 원천이 바로 광포를 서원하는 기원입니다. 사자와 같은 제목입니다. 그리고 이체 동심의 단결입니다. 니치렌 대성인은 처음으로 나의 마음이 본래의 부처라고 아는 것을 즉 대환희라고 이름한다. 소위 남묘 호렌게쿄는 환희 중에 대환희인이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올 한 해 내 생명은 부처다, 내 벗도 부처다라는 자타 모든 사람의 존엄을 자각하는 더할 나위 없이 커다란 환희를 품고 인간혁명, 즉 광선유포, 광선유포, 즉 세계평화라는 크나큰 비약을 이룹시다. 올해는 내가 은사도다 조세 선생님과 만나 불의의 사제 여정을 시작한 지 칠십오 년의 가절을 맞이하기도 합니다. 선생님이 자주 인생에서 중요한 점은 희망이다. 희망이 있으면 전진할 수 있다. 무슨 일이 있어도 투쟁할 수 있다. 꿋꿋이 살아갈 수 있다. 그리고 젊디 젊은 생명, 젊디 젊은 경애로 일생을 보내는 사람이 가장 위대한 사람이다 라고 하신 말씀이 생각납니다. 아무쪼록 학회와 인류의 보배인 청년부와 미래부를 따뜻하게 격려하고 육성해 다 함께 젊디 젊은 청년의 마음으로 무한한 희망에 불타 전진하지 않겠습니까? 나는 아내와 함께 더한층 여러분과 가족의 건강 장수와 행복 안온 그리고 영광 승리를 기원하겠습니다. 부디 건강하세요. 원단 이케다 다이사쿠. 감사합니다.